그날 집에 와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그 여자분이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이유가 뭘까? 그분의 외모가 제 스타일이었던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그분이 저랑 비슷한 점이 많은 분도 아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당신이 듣고 싶었던 이야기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자들은 잘 모르는 남자가 매력적으로 느끼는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가 비교적 어리고 철이 없을 때는 이런 유형의 여자의 매력을 잘 몰라요. 하지만 인생 경험이 늘어나면서 이런 여자를 점점 매력적으로 느끼게 되죠. 남자가 시간이 지날수록 끌리게 되는 여자는 바로 자신만의 철학이 확고한 여자입니다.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남자에게 푹 빠져본 여자분께서는 지금 제가 하는 말에 완벽하게 공감하실 겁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듯이 남자가 철이 없을 때는 이런 여자에게 매력을 잘 못 느껴요. 그때는 얼굴이 예쁜 여자, 몸매가 좋은 여자밖에 눈에 안 들어오거든요. 이건 여자도 마찬가지죠. 근데 남자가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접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부터는 여자의 다른 매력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점에 자신만의 철학이 확고한 여자의 매력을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신만의 철학이 확고한 여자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걸까요? 제가 말하는 자신만의 철학이 확고한 여자란 시류에 휩쓸리지 않고 자기 삶을 살아가는 여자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제가 몇 달 전에 어떤 유튜브 크리에이터 한 분이 진행하는 세미나에 참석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분은 저보다 나이가 조금 어린 여자분이셨는데 저도 과거에 알 수 없는 구글 알고리즘에 이끌려서 그분의 영상을 봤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 영상에서 자기는 미니멀 라이프를 살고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방, 뭐 자기 옷장 이런 데를 다 보여주는데 정말 딱 필요한 것만 두고 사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몇 달 뒤에 우연히 제가 그분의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된 거죠. 세미나가 시작되고 그분이 뒤에서 스테이지로 이렇게 걸어 나오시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분이 자기 영상에서 자주 입었던 그 옷, 그 신발을 그대로 착용하고 나오신 거예요. 저도 저자 강연회를 몇 번 해봐서 아는데 그런 자리는 자기의 팬들을 만나는 자리잖아요. 그러면 그 자리만을 위해서 새로 산 옷을 입거나 아직 팬들에게 한 번도 공개하지 않은 예쁘고 화려한 옷을 입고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그분은 영상에서 자주 입고 나왔던 그 옷을 그대로 입고 온 겁니다. 그렇게 제가 멍한 상태로 그분을 몇 분 동안 응시하고 있는데 제 마음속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여자 매력있다. 저는 평소에 남자든 여자든 첫 만남에서 이성에게 어필하려면 멋있는 옷, 예쁘고 엣지 있는 옷을 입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맞는 말이죠. 옷이 날개라는 말이 괜히 생겨난 말은 아니니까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내 앞에 닳고 닳은 흰색 단화를 신고 있는 여자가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날 집에 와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그 여자분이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이유가 뭘까? 그분의 외모가 제 스타일이었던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그분이 저랑 비슷한 점이 많은 분도 아니었거든요. 결론은 간단했습니다. 제가 그분을 매력적으로 느낀 건 그분이 자신만의 철학이 확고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분은 자신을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했고 정말 그 철학을 자신의 삶에 완벽히 녹여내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남들이 인스타그램에 예쁜 가방, 예쁜 구두를 산 걸 자랑하든 말든, 연예인들이 티비에 나와서 자신의 옷방을 공개하든 말든 나는 내가 선택한 미니멀 라이프를 살아가겠다는 거죠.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흔들리지 않을 것만 같은 그 모습에 저는 신선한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꼭 미니멀리즘과 같은 사고방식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남자는 자기가 특별히 선호하는 무언가가 있는 여자를 매력적으로 느끼기도 합니다. 자신이 선호하는 향수 브랜드가 있는 여자, 자신이 선호하는 패션 스타일이 있는 여자, 자신이 선호하는 소설 작가가 있는 여자, 자신이 선호하는 음악 장르가 있는 여자. 이렇게 어떤 분야에 확고한 취향을 가진 여자에게 남자는 흥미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나만의 것을 찾아내기 위해 한 분야를 깊이 파고들었다는 게 섹시하게 느껴지니까요. 그래서 그 여자를 더 알고 싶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게 좋아 보인다고 이걸 하고 저게 좋아 보인다고 저걸 하지 마세요. 진정한 매력이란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데 있으니까요. 다음 주에는 월요일과 목요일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라잇쇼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